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야야야, 문 닫지 마라.
아, 진짜 죽이고 진짜. 아, 진짜.
Onurun mi peta wahanke backrooms, escape together rule hepolkamnita. Kunte topeksekika nu chamul chachasa anoko isumnita. Amtun sichak epokesumnita. Achankoro ilpunkwa ipunero nanua chechakalkante ipunto kite achusimian kamsa akesumnita.
나 설마 자고 있는 건 아니겠지?
아,
부모님 전화번호.
없어, 나.
A few moments later.
빡 왔네. 아, 미안하다.
아니, 엄마한테 9시에 깨워달라고 말을 하지.
싸대기 맞기 싫어요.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우리한테?
하는 거야?
해야지.
예.
하는 거야?
하자.
오늘 우리가 1시간 기다렸냐? 30분이면 불러도.
야, 그래도 10시 반 전에 맞네.
응.
아니, 애초에 9시까지. 9시에 만나는 건데.
Survivors, you know, if you've always grown up in.
오, 됐다.
할 게 뭐 있다고.
아, 진짜. 아니, 수학여행 빨리 가자고, 씨발.
수학여행?
이 수학여행 가는 상황 칼칼한데 못하겠어. 나갈래. 아, 아! 빨리 깨자, 이거.
그래.
못 깰걸? 2시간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좀 해놨잖아. 아, 옛날에 해봤잖아.
1시간 반 컷 가자. 나 하도백 언제 들어와?
나 아직 shader 컴파일.
오케이.
오, 야, 감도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어이, 개오랜만이다. 자, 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그렇죠.
야, 하도백 목소리를 너, 어디 있냐?
멀어졌는데, 쟤? 쟤 혼자 다른 데 갔어. 야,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모르는데? 아, 여기 이상한 빈칸 있는 데 있지 않아? 막혔나?
그니까.
아니, 떨어진 데 찾아야 되네. 이게 너 개오래 걸리잖아, 1단계.
그니까. 아유.
테이프다. 테이프, 일단 주워. 일단 혹시 모르니까.
어, 일단 먹어.
왜?
씨발, 소리, 소리, 소리 들려서 소리.
얘들아,
소리.
여기 뭔 상황이니?
어? 어? 잠시만. 어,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어디야, 어디야? 오, 여기 있다, 있다. 떨어지는 거 있다. 예, 예, 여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진짜 아무것도, 아, 여기. 여기 와버렸어. 어디죠? 여긴가? 어, 이 새끼들 다 죽었나 보다. 아닌가? 어, 존나 무서워. 떨어져. 뭐야, 니들 다 죽었었어?
어.
뭐야?
어떻게 끝났어?
어?
뭐 어떻게 끝났냐?
아니, 나 니들 부르려다가 그 클러치 하는 대로 떨어졌어.
여기는 왜 쉽지?
쉬운데 살짝, 여기도 살짝 오래 걸린 느낌?
이제 그것만 찾으면, 그것만 빨리 찾으면 빨리 끝나고, 아니면 좀 늦게 끝나는 스타일.
그니까.
아, 밤이네. 아, 이건 원래 이름이 안 떴는데 이제 뜨게 하네. 원래 우리 미리 이름 안 떴는데.
아, 원래 01, 02 이렇게 했잖아.
어, 맞아.
오, 깜짝이야.
내가 00이야 이러면서. 어, 하나 나왔다.
아, 찾았다. 아, 너가 켜. 먼저 가는 사람이 켜. 야, D 하나 더
어,
어, 나 못 켜, 이거.
있는데?
하나 더 있다.
내 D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나 됐다, 나 됐다. 어, 저기 하나 더 있다. 일단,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이 끝나고 저기 가자. 돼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빨리요, 빨리요.
야, 내가 오른쪽!
돼. 안 돼.
야, 내가 오른쪽!
안 돼, 안 돼. 이게 내
내 왼쪽, 내 왼쪽.
내가 오른쪽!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갔어.
그니까.
아, 내 쪽에는 왜 한 명도 안 오냐?
난 두 마리 왔다 갔어.
두 명 봤어, 지금. 어, 나도.
어, 세 마리, 네 마리.
한 마리도 안 온 것 같다.
이쪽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
아, 정신만.
아우, 시끄러. 오, 그래! 오, 깜짝. 오, 씨발. 오, 씨. 어, 아, 저기 왔던, 아, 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킨 거 아니야?
위험한데.
일단 확인하고, 일단 확인하고. 어, 아니다. 이거 한 거 아니야, 한 거 아니야, 한 거 아니야. 뭐야, 얘들아? 잠시만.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었다, 들었다. 야, 누 들어와.
어. 나 들어와 있는데?
어, 오, 씨.
미코미는
죽었어.
<laughs> 죽었어.
심장을 바쳤다. 어.
오, 깜짝. 개 깜짝 놀랐어. 오, 깜짝. 오케이.
줄 알았네.
야야야야야, 저기 하나 더 있다, 저기 하나 더 있다.
야, 여기 하나 이겼어. 야, 제발 살려줘, 진짜.
<laughs> 야,
야, 살려줘, 살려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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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360도, 360도, 120도, 120도.
오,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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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왜 켰어, 켰어, 켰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죽을 수 있다, 죽을 수 있다.
저 바로 있다, 저 바로 있다.
뭐야, 벌써 여기, 바로 여기야?
이게 뭐야? 아, 거기구나.
야, 야. 근데 원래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아, 이거 조금 어려운데, 이거.
그러니까
야, 좀 같이 다녀야 돼, 이거.
퓨즈 그 문 열 때마다, 어, 뭐야, 이거 맵이 좀 바뀌었다.
아, 여기 있다. 어.
아,
아, 아이.
아이,
아니, 이거 뭐 하는 거였지, 이거?
맞아?
헐?
뭐야, 왜 안 돼?
얘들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야야야, 문 닫지 마라.
아, 그래, 진짜 뒤진 새끼, 진짜. 아, 진짜, 뒤진 애, 이 새끼, 진짜. 야, 야. 아, 진짜 뒤졌네, 이 새끼. 진짜 뒤진 새끼네, 이거. 아니, 뭐 하냐고.
붕대 다 없어.
아. 야, 리겜, 빨리 리겜 해, 이거 빨리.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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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게, 리게.
이게 이게.
아, 개패급이네, 진짜.
오.
싸가지 없는 새끼 같아.
야야야. 어, 어.
Wait a minute. Who are you?
오, 얘들 여기까지 왔네?
와. 아니, 생각보다 이거 금방 깼는데?
아, 이걸 두 번 연속해야 돼.
어? 세 개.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
와이어가 총 두 개, 두 개, 와이어 총 두 개.
일단은,
하나 더 필요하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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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야야야, 앞에 지나가지 않나?
아, 저염 테이프. 아,
아, 잠깐만.
앞에 지나갔던 것 같은데?
뭔가 소리가 들렸는데.
그니까.
Run.
아닌가? 야, 빨리 와. 위에 올라가서 내가 문 바로 닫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보자.
저, 거기도 계단 있는 거 아니야? 거기 있는데 올라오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어, 씨발!
우와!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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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야, 약간 프레디 피자 가게 하는 느낌이다, 이거.
어, 그러니까. 어, 야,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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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에이.
오케이. 무난하네.
오케이, 오케이. 아직까지는 괜찮아. 아, 씨발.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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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미안하다, 이거.
아, 죽겠다, 이거.
기절됐네.
아,
아이고, 나 두 개 있다.
아, 야, 씨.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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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야, 퓨즈 없어, 나.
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 참, 야, 붕대 있는데, 나 근데.
야, 붕대 있다는데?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야, 붕대 떨궈놨어, 나. 야, 야, 야.
야! 근데,
야, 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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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게임 좀 침착하자.
<laughs> 저거 못 닫았지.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얘들아.
기망 누구야?
이 새끼들아, 그만 뒤져, 진짜.
아니,
아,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어.
야, 어딨어. 아, 죽을 뻔했다.
어머.
와,
아, 야, 가자, 그냥 가자. 이거 불 꺼지면 가야 돼, 그냥.
야, 야, 붕대 있냐?
야.
나 없어. 저런 테이프가 없어, 미친.
야. 퓨즈 없구나.
통로에 불을 켜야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봐요. 씨발. 앙, 피지컬 지렸죠?
야, 저런 테이프 하나 없냐?
없다.
아, 진짜 미치겠다. 아, 테이프 진짜. 씨.
아씨.
니 키를 팔아줘야지, 아니. 어, 도백 차이.
야, 내가 개 캐리했어, 그때 동안 뭘.
아니, 니 키가 여기 있다고 말해줘야지.
아, 말해줘야지.
아, 한 판,
여기, 아니, 없는데, 길이? 오! 나 붕대 있다, 나 붕대 있다.
야, 미콤이 죽었냐?
아니, 안 죽었어. 도망가고 있을걸?
오,
네. 여기.
오케이.
아, 나 여기가 제일 싫어, 나는.
아, 여기는 개좆 같은데.
나 이거,
나 이제 엎드려야 된다. 아, 뛸래, 그냥?
야,
아, 귀찮은데 뛰면.
나 B로 간다.
나 D 간다, D.
Run.
야, 생각보다 개 빨리 겠다, 이거.
어, 됐다. 죽었나 보다.
어,
없네? 뭐.
왜 새로운 데인가?
아니, 아파트잖아.
아, 원래 있었잖아.
왜, 아니네.
에, 다음번에 하자, 여기. 1, 2편 나눠서 하자.
오케이.
응.